오늘이 환영식이라는데 솔직히 고영희 씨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된다. 이상. 칙.
츄르, 안녕.
뭐야? 처음 보는 고양이다. 언제 봤다고 츄르 타령이지? 길고양이는 잘 들어라. 임무 수행 중 츄르는 배급 대상이 아니다. 이상. 칙.
냥펀치 맞고 싶냐?
경고한다. 냥펀치는 폭력이다. 형법. 사람을 때리거나 밀치는 등 폭력을 행사하면 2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 벌금이다. 이상. 칙.
시끄럽다.